여기는 강남역 인근이고요. 오늘은 역삼동에서 도곡동을 거쳐서 대치동까지 아파트 단지 임장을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정도 된 시각인데 강남에 오니까 다양한 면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클럽에서 이제 놀고 난 친구들이 외제차 같은 것도 보고 재밌네요. 상업시설이 같이 있다 보니까 다양한 면을 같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역삼 한스빌 아파트고요. 주상복합 아파트이고 아까 그 강남역 대로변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있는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이라서 아래쪽에는 상가가 돼 있고 주변에도 좀 상업시설이 많이 있는 환경입니다. 이렇게 주차장 입구가 보입니다. 주변에 이런 바가 있고 이런 좀 유흥시설 술집 같은 게 있어가지고 밤에는 굉장히 좀 시끌벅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또 이 건물 바로 앞에는 초등학교가 있어요. 이렇게 한스빌 아파트 앞에는 역삼 초등학교가 있고요. 지금 일 층에 있는 곳은 대부분 술집이라서 저녁에는 좀 시끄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뒤쪽에는 이런 학원가도 있습니다. 이제 도곡 우성 아파트로 가려고 하는데요. 강남역 있는 대로변에서 아, 좌회전을 해서 나타난 대로변인데 여기는 확실히 좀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도곡 우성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 아파트들이 이제 좀 슬슬 나타나려고 해서 그런지 대로변은 술집 같은 거보다는 이런 옷, 옷가게 브랜드 있는 그런 상가들이 있어서 아까 그 한스빌 아파트 있는 데보다는 주변 환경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아파트 중에 도곡 우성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제 아까 이 골목으로 들어오니까 이렇게 빌라 같은 것들도 좀 있고요. 작은 규모의 아파트들도 보이고 확실히 이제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주택가이다 보니까 굉장히 한적하고 좀 그래도 조용해져서 아까 강남 대로변과는 주거하기 괜찮은 환경을 주거지라서 좀 그런 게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강남역에서 가깝기도 하고 이 가는 길이 도곡 우성 아파트 가는 길이 지금 약간 오르막이 있는데 강남역에서 가깝기도 하고 이제 도곡동이 대치동하고 가깝기도 하고 진짜 입지는 강남구는 정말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저 뒤에 성자 보이는 게 도곡 우성 아파트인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이쪽에는 아이파크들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도곡 삼 차 아이파크가 있고요. 저 뒤에 하얀색 건물이 도곡 우성 아파트 같아 보입니다.
이제 도곡 우성 아파트입니다. 확실히 주택가라 조용하고 그냥 진짜 딱 앞쪽에 강남 대로변이 있다고는 믿기지 않을 되게 한적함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언덕에, 언덕에 있습니다. 여기도 지하 주차장이 없어서 그런지 좀 차들은 많은 것 같습니다. 아파트 뒤쪽으로는 이렇게 쌀이 근린공원이라네요. 공원이 둘러싸고 있어서 굉장히 공기는 좋습니다. 이제 도곡 우성 옆에 있는 이제 쌍용예가로 갈 겁니다. 이제 도곡 우성 맞은편에 있는 도곡 쌍용예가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쌍용예가 아파트이고 왼쪽은 우성 아파트이고요. 바로 옆에 이렇게 언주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아파트 있는 데서 대로변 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뭐 학원 같은 것도 있고요. 이제 상업시설 상가들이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도곡 한신 아파트로 가고 있습니다. 대림 왼쪽이 한신 아파트로 생각이 되네요. 여기 아파트 주변의 상권은 유흥시설이었고 살기 좋은 그런 편의시설 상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는 쌍용예가 아까 봤던, 그리고 옆에는 한라 비발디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는 이백 세대가 안 되고 이제 여기는 한신으로 가는 길입니다. 주변 상권은 이렇고요. 학원들이 좀 있어요. 도서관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한신 아파트. 아파트가 막 뭐 좋은 느낌의 그런 아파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 개 본 것 중에는 쌍용예가 제일 괜찮아 보였고, 도곡우성과 한신 둘 중에 음 그래도 위치적으로는 아까 좀 평지인 한신이 더 낫지 않나 싶네요. 공간 간격은 넓은데 주차가 지상에 좀 많이 돼 있어서 그런지 뭔가 어수선하고 정돈되지 않은 느낌? 오른쪽은 한신, 왼쪽은 이제 경남 아파트인데요. 경남 아파트는 조금 이제 오르막이 있어서 여기가 아래쪽이 주차장인 것 같네요. 그리고 경남.
그리고 이, 이쪽에 산이 있어서 정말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는 역삼 럭키고 먼저 뒤에 있는 현대를 보러 갑니다. 도곡 현대. 할만하죠, 그러면. 럭키 아파트입니다. 한신과 동간 간격도 비슷한 것 같고 주차도 비슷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되게 한신하고 다르게 여기는 좀 쾌적하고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파트는 확실히 럭키는 단지가 좀 커서 관리가 잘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쾌적하고 괜찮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는 이제 삼익 아파트.
삼익, 삼익은 왜 정말 여기는 심지어
여기는 이제 팔십 년대 아파트시라서 확실히 좀 외벽이나 이런 게 좀 티가 납니다. 투자를
나도 그랬을 것 같은데?
도곡 아이파크? 좀 동간 간격이 좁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음악이고. 이제 래미안 그레이튼 이 차를 보러 갑니다. 여기 이제 나오니까 아까는 이제 언덕에 좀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느낌이 든다면 여기 이제 대로변에 떡하니 오피스 건물들 대신에 주거 지역들이 대로변에 이렇게 있습니다. 래미안 그레이튼 이 차 역삼중학교 오른쪽에 바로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저 이백이 호는 삼 차고 여기는 이 차로 되어 있기도 하고 일 단지라고 써 있는 것도 같습니다. 그레이튼 삼 차입니다. 이 차가 앞에 있고 이쪽으로는 대로변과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나 내려가는 도중에 여기 서울.
여기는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역삼 래미안. 여기는 역삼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주차가
다음은 역삼 이편한 세상입니다. 역삼동이 뭐 오피스 시설 있고 그래서 별로 살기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이쪽은 다 아파트가 몰려있어서 굉장히 살기에 주거지로서 쾌적해 보입니다. 역삼 이편한 세상, 이편한 세상 아파트.
그래서 내가 괜찮은 이유는 다 비슷하잖아, 이름이.
맞아요. 이편한 역삼 이편세상에서 나오면 이런 상가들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대로변이고요. 학원가들이 좀 보입니다.
하나 역삼동 개나리.
개나리 푸르지오. 개나리 푸르지오에서 바로 나가면 초등학교도 바로 있습니다. 여기 개나리 푸르지오 옆에는 바로 이마트가 있고 앞쪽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그래서 굉장히 사는 사람들은 이용하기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약국도 있고 병원도 있고 뭐 학원도 있고 뭐 다 갖췄네. 어, 진짜 많다. 역삼 푸르지오입니다. 여기는 역삼 푸르지오. 여기는 <laughs> 개나리 래미안입니다. 개나리자 붙은 아파트들이 좀 위치도 괜찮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역삼 푸르지오 좀 전에 봤던 데보다 좀 동간 간격이 좁은 느낌입니다.
역사가 칠백 세대나 되네.
여기 역삼 아이파크를 보러 갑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펜타빌, 센트럴 아이파크 등이 있습니다. 여긴 역삼 아이파크. 이쪽 앞쪽에는 이렇게 조경이 돼 있어가지고 주민들이 쉬기에 편리한 게 잘 돼 있네요. 펜타빌. 펜타빌 아파트. 여기 펜타빌이 역삼 아이파크보다 더 좋아 보이네요. 좀 단지가 널찍해서 그런가 보다. 여기는 굉장히 어, 자재들도 그렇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조금 전에 본 역삼 아이파크보다 세대수가 적은데도 중간에 조경이 널찍널찍하게 배치하고 있어서 되게 쾌적하고 오히려 거기보다 더 넓은 느낌이 납니다. 진선 여중 여고인데 펜타빌에 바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학교가 같이 붙어 있어서 그런지 운동장이 굉장히 넓고 좋네요. 여기는 펜타빌.
역살 센트럴, 역삼 센트럴 이 차 아이파크. 이건 이천이십 년식이라 굉장히 깨끗합니다. 확실히 신축이라서 조경도 잘 돼 있고 굉장히 새거 좋습니다. 왜 단지 저기 간격도 그렇게 막 좁은, 좁지 않은데 요즘 아파트 치고 새 거는 좋다.
음.
역삼자이, 역삼자이.
그러니까 여기가 푹 빠진 느낌이.
예. 저희가 아까 위에 올라 있어가지고 올라가 있어서 더 언덕이라는 얘기죠.
음.
여기는 역삼자이.
여기가 이렇게 딱 하나였던 것 같아.
응. 디오빌 역삼 주상복합으로 나와 있는 곳. 확실히, 예, 오피스 상권이라서 다 이렇게 건물들, 높은 건물들 사이에 있는 곳.
십억.
회사 가깝고 이런 건 좋겠다. 바로 앞에 있는 진렉스빌, 여기도 주상복합으로 나와 있는 곳입니다. 테란 아이파크 이렇게 쭉 길게 돼 있네요. 이렇게 뒤쪽에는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산책길처럼 잘 해놨네요. 이렇게 주거지구가 있고, 아니 업무지구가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주거지구가 있는 재밌는 구조입니다. 동부 센트레빌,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여기 옆에는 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개나리 에스케이뷰. 동이 두 동밖에 없어요. 개나리 에스케이뷰 옆에 이렇게 학교가 있고, 이렇게 뒤에는 좀 나무 조경.
물론 우리 집 앞에도 이런.
여기는 선릉 에클라트 건물이고요. 생긴 거는 꼭 어, 오피스텔처럼 생겼는데,
그러게 여기 오피스텔이랑 같이 있는 건가 보다.
네, 근데 주상복합으로 나와 있기는 합니다.
아까처럼. 어. 근데 사백십팔 세대네. 여기도 또 똑같겠지 뭐. 아까 거기랑.
그쵸.
어.
근데
이렇게 뒤쪽으로 들어오니까 이제 아파트처럼 돼 있긴 하네요.
음.
근데 아파트는 요것만 아파트고 여기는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사백 세대인데 여기도 이거 처음
여기도 아파트? 복도식 아파트 이런 느낌. 에클라트는 이렇게 테헤란로에 가까이 위치했습니다. 여기는 대우 아이빌 명문가입니다. 생각보다 크네요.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같이 있습니다. 근처에 있는 이건 대우 아이빌 아파트입니다. 물로 대우 아이빌. 대치, 대치 포스코 더샵 아파트. 근데 생각해보니까 대치로 들어가나 봐요.
대치동 맞아 맞아. 아까도 보니까
따뜻한 느낌이네. 시원하네. 되게 각져가지고 빰빰. 확 트인 느낌이 들면서도 조금 삭막한 느낌이 드는 게 조경이 많이는 안 돼 있어서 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데는 좀 트여 있었는데 이쪽 바깥쪽 외곽 쪽 라인은 좀 이렇게 길 하나 사이로 나무가 있어서 이쪽은 좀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는 대치 포스코 더샵 대치역 가는 방향입니다. 여기 아까 테헤란로에서 우회전해서 오면 여기는 또 이제 아까 큰 빌딩 오피스 건물보다 작은 건물들이 있습니다.
다 학원이네.
네, 네네, 여기 골목마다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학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도 학원인가?
포 더샵 블럭을 지나면서부터 대치역 쪽으로 가면서 이제 사람의 연령대도 바뀌었는데 이제 애들이 좀 보입니다. 대치 현대 리모델링.
백팔 평까지 있는 거 보니까
네, 되게 커 보이는데요. 단 세대수가 많아 보이는데. 원래 보통 복도식에는 현관 비밀번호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현관 비밀번호도 되어 있고 여기는 엘리베이터도 지하 주차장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육백삼십 세대인데 버스 타고?
여기는 또 십 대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지나던 길인가?
맞아요.
음, 여기 이런 언덕이 있었어?
여기는 은마, 그러니까 언덕이 엄청 심하네.
헐.
은마 가는 길이고 아까 봤던 대치 현대 엄청 단차가 큽니다.
엄마의
대치 르엘 가는 길인데 내리막길이 있네요. 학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많을 줄 알았는데 이제 오른쪽에는 대치 르엘 아파트입니다. 오른쪽 르엘이 아니라 래미안이었고 왼쪽이 르엘입니다. 아, 아, 저기 일 층은 저렇게 테라스가 있네. 와, 좋다.
진짜 저것도 있네.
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놀이터.
미안 하이스턴, 미안 하이스턴.
어, 어. 아, 사이클이. 음, 어, 예.
말로만 듣던 은마 아파트 완전 빽빽빽빽빽빽빽빽. 외장 도벽 도색공사 중. 동간은 엄청 넓고 나무들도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거의 아파트 높이만큼 나무가 저렇게 오래돼서 이렇게 오래 올라가 있어요. 삼 년 만에 캐가 진짜 엄청 넓습니다. 리조트 같기도 하고. 여기는 은마 아파트 상가인데 여기 상가도 오래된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예전에 지하에서 음식을 먹은 적이 있는데 사람들이 엄청 바글바글합니다. 되게 낡았죠. 그런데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점.